필요한 희생이야.
일 번 부대, 오 번 부대,
뭐하러 나를 깨우셨나?
오늘 참 바쁘네.
이 번 부대, 오 번 부대, 이 번 부대,
好厉害呀！好厉害呀！好厉害呀！好厉害呀！好厉害呀！好厉害呀！好厉害呀！好厉害呀！
이 번 부대,
누구라도 될 수 있지.
好厉害呀！好厉害呀！
좋은 선택이에요. 버틸 수 있겠어?
이리 올리시게.
영웅은
이 번 부대, 오 번
당신의 걱정까지.
누구라도 될 수 있지.
부대, 일 번 부대,
우린 해낼 수 있어요.
남쪽을 담당하는 주작입니다.
계산은 참 바쁘네.
이 번 부대, 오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
병은 초기에 잡아야 한다.
창을 찌르는 순간에 망설임이 없어요.
뭐하러 나를 깨우셨나?
뭐지? 이리 올리시게.
저의 용기는 계속해서 불타오르고 있습니다.
당신의 걱정까지.
남쪽을 담당하는 주작입니다.
계산은 잠시 후에.
나는 전장에 핀 양귀비와 같죠.
좋은 선택이에요. 조심조심.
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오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이 번 부대.
영웅은 누구라도 될 수 있지.